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, 스튜디오 드래곤이고요.
스튜디오 드래곤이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네, 칠만, 칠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.
칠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요.
네.
어, 스튜디오 드래곤. 일단 칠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 사셨다면요. 지금 시기에 얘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요즘은 이제 계속 가는 종목이 가는 장세잖아요. 그죠? 요즘에 보면은 급등한 종목이 더 가고 그래요.
네.
막 에코프로도 끝이 어딘지 알 수가 없죠.
네.
그죠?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제는 뭐 꺾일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꺾일 것 같은 느낌인 것 뿐인 거지 또 갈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도대체가 이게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어디까지 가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장세가 되어버려가지고 이런 걸 우리가 어떤 장세라고 불리냐면, 부르냐면요. 수급 쏠림 현상이 생기는 장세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러니까 돈이 몰리는 쪽만 계속 몰리는 거예요. 근데 그 타겟이요. 우리 그 룰렛 같은 거 아세요?
네.
그 우리 왜 그 옛날에 이렇게 돌림판 해갖고 이렇게 쭈루룩 돌리면은 화살표가 위에 있어갖고 뚜루룩 돌아가잖아요. 그죠?
네.
그런 것처럼 한쪽으로 몰려있던 그게 화살표가 이렇게 뱅뱅뱅뱅 돌면서 다른 쪽으로 또 몰려가게 돼요. 그 업종이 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다음 차례는 지금 뉴스가 점점 이렇게 많아지고 있는 종목이 그런 업종군이 어, 자동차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런 쪽일 것 같다라는 예상이 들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런 컨텐츠 관련주에 대한 뉴스가 요즘에 있어요? 없어요?
없습니다.
그러니까 얘는 올라가기가 조금 걸리겠지만 그래도 컨텐츠에 관련된 뉴스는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저평가라는 게 별거 없어요. 돈 잘 버는데 주가가 떨어져 있으면 저평가예요. 얘는 지금 영업이익이 사백억에서부터 팔백억까지 늘어 있잖아요. 그죠? 매출도 오천억에서 팔천억까지 늘어있고 그리고 요즘에 컨텐츠 뭐 넷플릭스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컨텐츠를 보면요.
네.
컨텐츠 제작하는 그 내용이 점점 풍부해지고 있고 컨텐츠 제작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영업이익이 상당히 많이 나올 수 있어요. 요즘에 흥행 여부랑 상관없이 예전에는 잘 만들어야지 대박이었잖아요.
네.
잘 만들어야 사람들이 많이 보게 되고 영화도 막 잘 만들어야지 막 사람들이 이렇게 뭐 관객수 채우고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그렇게 하지 않고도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데서 투자부터 먼저 받아가지고 그냥 돈을 그냥 계약해서 받아가지고 흥행 여부와 상관없이 그냥 만들 수 있게 돼버렸어요. 그래서 그런 걸 볼 때 이제 고정적인 수익으로 약간 바뀌어 나가고 있다. 그러면은 이런 컨텐츠 관련주들은 이제 수익 구조가 좀 바뀌어 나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평가가 따로 없습니다. 주가 떨어졌는데 안 가면 저평가예요. 그래서 이거는 다른 종목들이 갈 때 좀 소외감은 느끼실 수 있지만 이 종목으로 수익 보고 나오면 되잖아요.
네.
네, 그래서 내 종목에 좀 관심 많이 가지시고 가져간다면 부담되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 생각에는 주가가 육만 원까지 밀릴 수는 있어요. 왜냐면 인기가 없어서 밀리는 거지 안 좋아서 밀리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저기까지 떨어지면은 더 사면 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육만 원 정도까지 일단 지난, 지난 저점이기 때문에 또 떨어지게 된다면은 저기서 그냥 추가 매수를 그냥 조금 과감하게 하셔도 상관없고요. 저기서 조금 내려왔을 때 전화를 한번 주신다면 그냥 아마 악재는 별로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육만 원쯤 되면은 추가 매수를 해서 아마 비중을 한 이십오 퍼센트까지 늘리시고요. 만약에 저기 무너지고 오만 원까지 떨어진다면 기회입니다. 그때는 오십 퍼센트까지 비중을 늘리셔가지고 조금 길게 보고 가져가신다면은 뭐 종목을 내가 지금은 소외 당하는 종목을 산 것뿐인 거지 앞으로 얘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멘토님 말씀대로,
네, 그래서 다른 종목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이 종목을 잘 어루만져 가지고 수익 내서 나오시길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